형들 반갑습니다. 흑반입니다. 여기저기서 약간 펌핑이 오는 것 같습니다. 메탈이 펌핑을 하고 있습니다, 형들. 흑반 유튜버 메탈에 들어왔다가 메탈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존버가 또 이겼네요, 메탈. 고맙습니다.
3,000원대까지 열심히 존버해서 기다렸다가 5,090원에 메탈을 팔았습니다. 리플 역시 펌핑을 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형들. 쭉 올라왔다가 1,400원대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형들. 분위기가 나빠 보이진 않는 것 같습니다. alt 순환 펌핑이 오는 분위기인 것 같고 리플 300원 이야기는 너무나 먼 이야기지 않을까, 흑반 유튜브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힘드나?
근거 없는 리플 300원에 대한 걸로 리플을 망설이는 형들, 혹은 리플을 손절하고 리플 밑에서 주우려고 하는 형들, 어떡합니까?
버티고 좋아요 눌러라. 리플 300원 말고 리플 3,000원 가죠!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은데 오히려 리플 3,000원에 더 가깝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리플 3,000원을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존버하겠습니다. 흑반형들 화이팅 하십시오.
손절치고 후회하는 흑우들 없제.